해피하제.
진짜 바리바리 싸간다. 바리바리 싸가.
고양이. 이제 귀찮아서.
왜 사진 안 찍나?
찍어야지, 찍어야지. 그냥 뭐 여기 처음에.
케이크 포장 못하고 지금. <laughs>
어떡하지? 어떡하지?
아, 거기 갈까? 그 컵케이크. 니한테 그 컵케이크 두 개 사서 갈까?
그래, 그래. 어, 거기 가, 거기 가자, 거기 가자.
거기 거기. 사람이 없다.
들어가. 나는 이거 마실 거야, 브라질.
음, 그냥 이거랑 이거?
토스트에 초를 꽂아주자. 아니면 여기 갔을 때 근처에 뭐가 있는지 모르겠네.
주문 도와드릴까요?
아, 케냐로 필터 커피 아이스 라떼 한 잔요.
네. 네.
무화과 아이스크림 하나요.
네, 두 개 하시면 만 천오백 원. 감사합니다. 가자.
내 밥이 되는 거 맞겠지?
응. 일이랑 거기가 뭐나 컵케이크 파는 데랑.
아, 아씨, 그 이름이 뭐였지? 베이커리?
말해도 돼?
응. 맨날 물어본디. <laughs> 그럼 내가 맨날 말해도 된다고.
아, 지금 뷰러 하다가 앞에 다 잘라 먹었다.
니는 근데 니가 그리는 거지. 문신 안 했지?
어, 난 내가 그리지. 어,
그래, 잘했다, 잘했다. 아니, 그래서 너는 이거 뭐지?
어,
애가 한 데서 점막에 해준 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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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점막에 해준 거야. 차라리 위에 해줬으면은 속눈썹, 그러니까 안 빠지고 지울 수 있는데
어, 어,
오, 진짜 냅대네.
나는
어. 어, 진짜 그거 별로 안 좋아한대.
응?
잘한다, 야, 할매.
비록 내 시간과 돈과
뭐, 못 찾는데, 니 지금 여기에.
뭐
올리브 오일.
흘렸어?
나 오일이가 오일이 하필 또 곧 떨어져.
괜찮다.
난 먹으면 다 흘림.
존나 칠칠이네. 니 운동하나?
하겠나?
플레티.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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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니 왜?
또 문 닫은 거이가? 어, 오픈 두 시인데?
안녕하세요. 아, 혹시 케이크 이게 다.
네네, 지금 남아있는 거는 고구마 하나 남아있어요.
아, 아, 진짜요?
네. 고구마는 최근에 새로 나온 거예요.
아, 아. 고구마 하나랑 레몬 케이크 하나 주세요.
네.
뭐지? 여기 이건 뭐야? What is the... 저기 가서. 아, 일단 저 차 지나가고 나. 뭐 먹던데 나 잘못 그거 했나? 어, 어디로 가는 거야? 어.
감사합니다.
사진도 찍어놔.
동영상 찍어.
야, 사진을 어떻게 찍어야?
아, 동영상 찍어라, 동영상.
와, 뭔데 이거? 이거 뭐야? 빛?
어, 야, 털빛이더라, 털빛.
와, 작살난다.
아, 이거 이거 찍어줘.
야, 나 모시고 다니겠는데?
아, 난 이 신을 수 있다. 난 꼭 한번 먹어야 되니까.
감성적이게 찍어줘.
아니, 어울려서 충격.
어때? 아, 근데 아, 어때, 어때요?
어, 귀여워.
예, 니만 한 맥이다. <laughs>
난 가까운 뒤에 먹을래.
어.
오. 생일 축하해.
고마워.
이야. 어머나 세상에나.
뭐야? 우와.
뭐지?
나 태국인데? 응. 야, 뭐야?
야, 뭐야?
어딘데 화장실이? 그래서. 아, 아, 안 갈래, 그럼. 아, 여기다. 왼쪽에. 응.
아, 저기다. 갔다 왔나?
알겠어. 참을까?
갔다 온다.
아, 아, 하기 싫다.
왜?
이거 신발 베릴 것 같아서.
<laughs>
아, 이거 사진 찍어줘.
야.
뭐 냉장고만 필요하시면 그쪽에 넣어놓으셔도 돼요. 네, 예.
아.
예, 먼저 드시고 계세요.
네.
오빠 맛있겠다.
맛있는 게 짱이지.
서로 유튜버.
오, 된다, 된다, 된다.
고기 너무 맛있어요. 뜨겁습니다. 예.
좋아.
자, 고기는 바로 드셔도 되고요. 국물 제가 불 켜놓을 테니까 조금 더 졸여 드시면 더 맛있어요.
음.
예, 국물 졸면 불 낮춰놓으면 드세요.
네. 맛있는 냄새나.
맛있는 냄새나?
응.
뭔가 떡볶이 소스?
응, 응, 응.
근데 똥집 맛이 약간 친다.
응, 맛있다.
아닌가? 맞지?
이게 닭이야.
응.
닭불고기라고.
응, 맞다. 이렇게 찍을까?
응, 찍어봐. 아니, 사진이 요새 있는 거야.
음, 음, 맛있다.
응.
쪼야. 음, 음.
맞긴 맞다. 먹으려고 했거든? 어. 근데 거기서 음료는 테이크아웃 하는데 케이크 포장을 안 해준다는 거야.
그래.
식사는 무슨? 어, 어.
자, 보세요.
뭐야? 우와.
오, 귀엽다.
그래서 나중에 이거 먹으러 오고 싶다, 이런 거.
여기 비건 그건가 봐.
이건 선식 먹어라. 선식.
어, 한식도 있어?
니 왜 내한테 이상한 거?
나 뭐 먹지? 나 아몬드 라떼 먹을까?
그냥 맛
대박. 손에 묻었다. 예.
에이.
니 먼저 해봐.
야, 뭘 먹고 해야지.
해봐.
아, 또 먹을 거잖아.
우와. 샴푸라는데 샴푸 바라 이거는.
어? 어부자 욕했어, 지금?
뭐, 뭐 쌀 판다고?
쌀빨, 쌀빨대 이게 적동자야.
어?
대접 아이가.
빨대 아닌데 이거?
아이가.
에? 뭐야?
맛있노?
완전 안 끝나는
야, 보리차 같은 맛 나는데. 이거 약간 작두콩?
니 원래 그거 먹어? 어.
처음 먹어보는데.
<laughs> 난 원래 먹던 건 줄.
이거 이거 몸에 좋은 거 아이가? 작두콩.
몸에 좋지. 야, 이거 세 개 다 몸에 좋은 거다. 나 이거 먹어봐도 돼?
어.
어. 야, 이거 콩맛 나네.
어? 콩 맛 나지?
콩맛 나.
조금만 나?
어, 맛있는데?
팔락을 바꿔라.
맛있네.
뭐, 나, 야, 이거 그거 해 먹으면 맛있겠다. 이거 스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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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거 이케아 거네. 나중에 이케아 가서 이거 사봐야지.
응, 응. 이것도 재활용인가 봐. 이것도 재활용이다.
뭔가.
이면지. 음.
우와. 우와. 시나노 폴드가 뭐야? 사과가 저기 있네.
이거 처음 보는데?
신기하다.